할렐루야. 또 새로운 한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었지요. 여러분, 오늘 한 날도 또 이번 이 한 주간도 말씀과 함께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12월 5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하나님의 말씀, 시편 39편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말씀 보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셀라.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지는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셀라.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아멘. 아멘. 시편 39편의 말씀은 다윗의 시입니다. 그 내용을 그런데 들여다보면 다윗은 아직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 때 이 시를 썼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추측해 볼 수가 있죠.
오늘 본문 2절에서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다윗은 여전히 어렵고 힘든 상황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은 침묵하고 있다, 잠잠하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스트레스 받고 또 다른 사람들 때문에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소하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스트레스 해소를 먹으면서 그 스트레스를 푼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운동을 한다거나 땀을 흘리면서 그 스트레스를 푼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여행을 가는 사람, 영화를 보는 사람, 또 심지어는 마음이 맞는 사람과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을 실컷 욕하면서 그 스트레스를 푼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다윗은 오늘 본문 속에서 침묵한다. 나는 그 어려움 속에서 나는 침묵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침묵할 수 있을까? 왜 침묵하고 있는 것일까? 오늘 말씀을 쭉 읽으시면서 아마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시고 또 하나님 앞에 내가 세상에는 침묵하지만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쏟아놓을 때 나의 이 아픔을 고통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하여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이 모든 상황에서 나를 건져주신다라는 믿음의 확신이 있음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있는 시편 말씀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알았던 거예요. 이 고통도 사람이 누군가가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이 문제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야 하는 문제임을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계속되어지는 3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속에서 다윗은 이 땅에서의 우리의 이러한 삶이 얼마나 부질없는가, 헛된가 라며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5절의 말씀, 5절 뒷부분의 말씀입니다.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6절 말씀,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지 알지 못하나이다. 여러분, 혹시 지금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이 모습이 여러분 혹시 낯설지 않지 않습니까? 아마 낯설지 않게 느껴지시면요, 우리의 삶도 이러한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삶과 그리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열심히 일하는 것, 또 열심히 우리가 걷어들이는 것, 열심히 재산도 모으고 돈도 모으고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지만 다윗의 고백처럼 이 모든 것이 언제 우리의 손에서 사라져버릴지 또 누가 차지하게 될지 알 수 없는 게 이 땅에서의 우리의 인생이죠. 인생 무상이라고 하나요? 그래서 여러분, 계속되어지는 7절에서 다윗은 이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아멘. 다윗은 그래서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세상에 그 어떠한 것도 내가 의지할 수 없고 내 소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것에 무엇인가에 열심을 다하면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그것을 의지하고 그곳에 우리의 희망이라고 할까요? 소망을 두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마치 그 직장 생활이, 그 회사가 내가 기대하고 바라는 것들을 이루어 줄 수 있다라는 잘못된 희망을 우리가 가지게 되죠. 열심히 돈을 모으다 보면 돈이면 다 되는 것 같은, 그래서 돈이 전부인 것 같은 잘못된 희망이 우리 안에 싹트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하지요. 다윗은 오늘 본문 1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인생은 정말 헛될 뿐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다윗의 고백이 너무나도 아름답고 너무나 지혜로운 고백이죠. 오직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십니다. 여러분, 없어지고 사라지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나의 것이라고 여겼다가 서서히 아니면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고 그곳에 소망을 두지 마시고 다시 한번 주님만을 바라보시고 주님만이 나의 소망입니다 고백하시며 오늘도 살아가시고 또 이번 이 한 주간도 살아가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주님만이 나의 소망입니다 고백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무한 우리의 인생에 아버지 하나님, 잘못된 소망과 희망을 가지고 늘 실망하고 절망하는 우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오직 주님만이 나의 소망입니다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머리 숙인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